예레미야 1.5. 내가 너를 태해서 짓기 전에 너를 알았노라. 내가 태해서 나오기 전에 내가 너를 거룩하게 하고 너를 열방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나님은 당신이 형성되기 전부터 태어나기 전에도 당신과 관계를 갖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당신과 당신이 가질 삶을 계획하셨고, 당신을 모태에서 형성하셨고, 당신과 친밀하게 태어날 날을 기다리셨습니다. 그분과의 관계는 어떻습니까? 그 친밀함을 즐기고 그분이 당신을 부르신 사람이 되십시오. 그리고 당신은 여전히 당신의 삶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주 이수 그리스도께 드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당신의 삶, 주 이수 그리스도께. 그렇지 않으면 당신은 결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생명책에서 발견되지 않은 모든 사람이 유황불못에 던져졌다고 유한 게시록 20시 15분에 기록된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이 준비된 곳, 사탄과 그의 악기들을 위해. 그러므로 아직 당신의 생명을 주 예수님께 드리지 않은 당신, 그리고 항복하는 당신은 나와 함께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나의 하나님과 나의 아버지, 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갈보리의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것을 압니다. 나는 천국에 들어갈 다른 길이 없다는 것을 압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그것이 내가 지금 내 생명을 주 이수 그리스도께 드리는 이유입니다. 내 죄를 용서하십시오. 생명책에 내 이름을 쓰십시오. 그리고 결코 지우지 말고 주 이수의 이름으로 나와 내 모든 가족을 구하십시오. 오늘부터 주 이수님과 나의 유일한 구주. 나는 영 안에서 주님 이신 당신만을 경배할 것이며 진실로 결코 다시는 절대로 나 자신을 누구에게도 엎드리지 않고 오직 주 이수 그리스도에게만 엎드릴 것입니다. 오직 그는 모든 명예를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모든 영광과 모든 힘, 영원토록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